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육일 화요일 아침 일곱 시 사십육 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조금 전에 글을 올려놨는데 오늘의 뉴스 테마 호재 이와 같이 네 가지 올려놨고요. 조금 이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뉴욕 증시 상황 보시는 것 같이 트럼프의 한마디에 미국 뉴욕 증시가 어, 전체적으로 다 빨갛게 강세를 보이는 이런 부분입니다. 미중 무역 협상이 매우 잘 됐다고 어, 이렇게 트럼프가 얘기하면서 어, 모든 증시가 빨갛게 삼 대 지수 전부 상승하고 올라갔고요. 에프이디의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어, 기준금리와 관련해 가지고 금리 인하 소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런 금리 인하 소식으로 인해 가지고 어, 시장에서 환호하면서 어, 파, 빨간불로 이와 같이 상승 마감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다가 아, 나스닥이 이와 같이 크게 오르는 거는 테슬라가 아, 주가, 테슬라의 주가 아, 여덟 달 만에 최고치를 보이면서 머스크 효과가 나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역대 최대 규모인 십억 달러를 아, 테슬라 주식 자사주를 매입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알려지면서 어, 예언대로 어, 테슬라가 주가가 사백이십 달러가 됐다, 이런 어, X의 트위터, 옛날 트위터죠. X의 테슬라 주가 급등과 관련된 차트 이미지를 올리면서 어, 테슬라 효과를 봤다, 테슬라의 머스크 효과를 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구글도 시, 시총이 삼조 달러를 돌파하면서 어, 구글의 이런 그 새 역사를 쓰는 어, 모습이 어제 저녁 때 연출이 돼서 전체적으로 어, 빨간불로 이렇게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서울 날씨가 현재 이십삼 도입니다. 어제보다 일 도 높은 상태고요. 약간 더운 기운도 있는데 오늘 어, 비 소식이 있습니다. 지금 서울이 약간 흐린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전국적으로 흐리고 대부분 지역에 지금 소나기가 예상되고 있어서 이 내일도 또 비 소식이 있고 이 비가 그치면 기온이 조금 내려갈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 시장에서 움직였던 어, 코스피 상황부터 보는데요. 아, 코스피가 이와 같이 반도체 강세와 또, 어, 이 대주주 오십억 기준 완화와 관련된 정책 효과 때문에 사상 최고치를 치고 있습니다. 물론 원달러 환율도 팔 원 팔십 전이 떨어지면서 오랜만에, 어, 좀 낮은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 어, 외국인 보유 수량도 늘어나고 있고 거래대금 또한 증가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코스피가 십 거래일 연속, 어, 모두, 어, 이렇게 상승하는 랠리를 보이고 있고요. 삼천사백 선을 돌파해 가지고 최고치 장중에 삼천사백이십 선, 어, 마감은 삼천사백칠 포인트로 마감을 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효과와 정부 정책 효과가 말, 맞물린 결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팔월 반도체 수출이 호재를 보이고 있고요. 삼성전자라든가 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외국인 매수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글로벌 반도체 업황 개선과 또 제품 가격 상승의 기대감이 이와 같이, 어, 코스피 상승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추경호 경제부총리가 대주주 양도세 기준을 오십억 원으로 유지하겠다라는 이런 발언도 나와가지고 어제 증권, 금융, 지주사 관련주들이, 어, 종목이 상승하면서 이와 같이 코스피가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주말에 또, 어, 미국 증시에서 반도체 테슬라 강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머스크 효과 때문에 테슬라가 강세를 보이면서 나스닥도 상승하고 있고, 또 에프오엠씨 회의 전에 아, 이런 그 금리 가능성이 계속 나오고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약세 부분은 자동차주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어, 한미 자동차 관세 협상이 지연되고 있어서 이와 같은 부분이 있습니다. 어, 한미 자동차 관세 협상, 어, 지연과, 어, 우리 일본과 대비해서 우리나라가 엄청나게 지금, 어, 또 불리한 조건에 놓여 있고요. 미중 무역 협상도 잘 됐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면서 이제 우리나라가 사면 초가에 갇혀 있습니다. 아직까지, 어, 한미 관세 협상에 서명도 하지 못하고 협상도 교착 상태에 빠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코스피가 올라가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그렇게, 어, 지금 달갑지만은 않은 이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고요. 로봇과 관련해 가지고는 어제 우리 시장에서, 어, 휴림 로봇으로 대응했는데요. 어, 상당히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준 이런 종목입니다. 이 로봇 산업과 관련된, 어, 노란봉투법 수혜주로 부각되면서 로봇이 어제 강세를 보였고요. 지금 로봇 관련해 가지고 나무 로보틱스라든가 제닉스 로보틱스, 또 휴림 로봇도 그렇고요. 로보스타, 클로봇, 어, 로봇 관련 이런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전부 다 상승하는 이런 분위기를 보였고요. 티피씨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까지 치는 이런 부분입니다. 반도체와 관련해 가지고는요, 대주주 오십억 유지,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어, 삼 분기의 실적이 상당히 좋고요. 삼성전자도 그렇고 뭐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반도체 관련 종목들 전체적으로 큰 폭의 상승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고요. 테크인 같은 경우에도 반도체 효과 때문에 큰 폭의 상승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양자 컴퓨터와 관련해 가지고도 엑스게이트와 같은 이런 종목들 양자 컴퓨터 효과 때문에 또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비만 치료제 역시 어, 이 바이오주 바이오 금리 인하와 관련해 가지고 또 비만도 그렇고 어, 이런 지투지 바이오 같은 어, 이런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이 큰 폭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대주주 기준을 오십억을 유지하고 있고 삼 차 상법 개정안 관련한 이런 기대감 때문에 농심홀딩스 같은 또 롯데지주, 한화, 두산과 같은 이런 관련주들 어, 지주사 관련해 가지고 또 농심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치면서 어, 이와 같이 올라가고 있고요. 증권주 역시 어, 증권 관련해 가지고 같이 상승하면서 올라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어제 금요일 날 우리 시장에서 움직였던 테마가 아, 로봇, 반도체, 양자 컴퓨터, 비만 치료제, 지주사, 증권주 관련해서 같이 상승하고 올라오고 있고요. 오늘 우리 시장에서 움직일 만한 뉴스 테마 호재 어떤 게 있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는데, 일단은 금리 인하와 관련해 가지고 어, 트럼프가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파월 연준 의장에게 빅 컷의 압박을 주고 있습니다. 어, 영 점 오 퍼센트를 지금 빅 컷으로 보고 있고요. 어, 이런 그 영 점 이오 아마 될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어, 트럼프는 생각보다 더 큰 인하폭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또 의료기기 관련주들 금리 인하 관련해 가지고 어, 지금 예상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금리 인하는 완전히 어, 기, 기정사실이 돼, 돼 있고요. 또 고용 지표가 미국에서 어, 상당히 부진으로 인해 가지고 금리 인하가 유력시 돼 가지고 거의 구십칠 퍼센트 이상 금리 인하를 할 것이라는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 트럼프는 빅 컷 영 점 오 퍼센트로 어, 또 스몰 컷 영 점 이오 퍼센트가 아마 기정사실로 되는데 올해 안에 영 점 칠오까지 어, 두사, 두세 차례 더 금리 인하를 할 것이라는 소식이 우리 시장을 어, 이렇게 좀 자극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원전과 관련해서 미국과 영국이 어, 이와 같이 파트너십을 강화하면서 원전 황금기 르네상스를 맞고 있는데, 이재명은 원전과 관련해서 우리나라는 기술이 부족하고 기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그러면서 원전을 부인하는 이런 발언들을 해서 어, 글로벌 이런 그 시장에서 움직임, 원전 움직임과 또 반대로 가면서 신재생에너지라든가 아, 이런 쪽에 아, 치중을 하고 있는데, 지금 영국과 미국은 어, 원자력에 방점을 두면서 크게 그 프로젝트에 아, 지금 힘을 쏟고 있어서 원전 황금기 르네상스를 맞았다. 반대로 가는 정책, 아, 우리나라는 반대로 가는 정책을 좌파 정부가 들어서면 항상 원전을 죽이고 신재생을 재생에너지로 어, 이렇게 그 정책을 바꾸는데 아, 성공한 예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일론 머스크 얼굴이 보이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아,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테슬라 주식을 역대 최대 아, 이렇게 일조 사천억 원을 매입하면서 주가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자사주 매입에 들어갔고요. 이런 것들이 테, 아, 머스크 효과로 테슬라 주가가 올라가서 이 차 전지 관련주들이 관심 있게 올라갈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 차 민생회복 어, 소비 쿠폰이 지급됩니다. 어, 내수 활성화를 어, 이렇게 대책 마련으로 어, 유통업종들이 상승할 걸로 보이는데요. 전자담배, 편의점, 패션, 의류 관련주들, 어, 이 일 차 소비 쿠폰 사용처에 편의점이 어, 이렇게 수혜를 입어서 또 이 차에 어, 인당 십만 원씩 나오는 이 차 소비 민생 소비 쿠폰 때문에 수혜주 찾기에 나섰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식음료, 주류, 담배와 관련 이런 관련주들이 같이 움직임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여기 보여드리는 오늘 뉴스 테마 호재, 전자담배, 편의점, 패션, 의류, 그리고 머스크, 테슬라와 관련한 전고체 배터리, 이 차 배터리, 그리고 원전 에스엠알, 소형 원전과 관련된 이런 관련주, 금리 인하 소식과 관련된 제약바이오, 의료기기 관련주까지 오늘 구월 십육일 화요일 저와 함께 또 이 네 개의 뉴스 테마 호재로 저와 함께 어, 선전하면서 또 성공투자 기원드리는 구월 십육일 화요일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